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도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오게 될 것 같습니다. 뭐, 이게 내가 좀 늦게 올라오는 날에는 영상을 그때그때 부랴부랴 제작한 거라 보시면 됩니다. 통상적으로 다 7시에 다 예약이 다 꽉 차 있거든요, 사실. 꽉 차 있는데, 근데 보통 늦게 올라오는 거는 그 시간대 우연히, 아, 이걸 먼저 말해야겠다 싶은 소재를 찾았을 때, 그때 부랴부랴 찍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도 6시 47분인데, 우리 보황님이 영상을 올렸더라고. 그리고 그 진짜 재산을 빡 까버린 거야. 재산을 빡 까버렸는데, 어이씨, 이건 굉장히 재밌잖아. 심지어 22시간 전에 깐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얘기했다 싶어서 오늘은 충격의 보황 재산이라는 <laughs> 제목으로 남의 재산을 내가 왜 궁금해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크라샤. 우선은 그 제목이 사실이면 유튜브 그만둡니다라는 제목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자기 재산을 인증을 했거든. 그래서 뭐 이러나 저러나 유튜브 내에서 뭐라고 해야 될까? 지금 굉장히 유명한 사람들이 많잖아. 그래서 사실상 진짜 top tier 중에 top of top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보황, 유튜버들의 유튜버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또 이제 안티빼미 성향이 좀 강하다 보니까 내 입장에서도 보황이라는 사람은 그 윤 김지선 이 망할 <laughs> 그 오랜 그런 것들이 히스토리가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저한테는 좀 이게 다른 유튜버들보다는 좀 보는 게 조금 다르게 보여지는 거, 좋은 의미로 다르게 보여지는 게 있는 그런 사람인데, 근데 이분이 뜬금없이 사실이면 유튜버를 그만둔다고 하면서 자기 재산을 공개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충격적이야. 그래서 일단은 영상을 보면 자기가 인터넷 방송 유튜브를 10년 넘게 하면서 기부 같은 거 좀 많이 하잖아. 근데 사람들이 너무 풍족한 나머지 이렇게 나눠주는 거다, 이런 이야기들, 가진 게 돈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막 나눠주는 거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근데 그게 진짜로 아니라고. 야래야래 진짜로 아니라고. 그래서 뭐 보황 같은 경우는 옛날부터 뭐 계속 뭐 기부하시고 주기적으로 하잖아. 지금도 주기적으로 기부하고 그 활동을 계속하고 있고, 그리고 어려운 가족후들 물질적으로 지원하고, 얼마 전에는 보니까 그 암 걸리는 가족후한테 또 그 치료비까지 flex하고 왔었잖아. 그치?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거와 달리 자기는 뭐 이게 이런 그런 식으로 이제 flex하고 이제 사람들 좋아하고 이런 것들을 느끼는 게 리액션을 보고 그게 삶의 낙인데, 사람들이 이제 그런 것보다는 돈도 막 썩어 남아 도니까 저러는 거다 이렇게 보니까 그게 좀 많이 속이 상했나 봐. 그래서 전에 한남더일 영상을 올렸는데, 근데 거기서도 야, 저거 사실 보겸집인데 연기하는 거다 뭐 이런 반응들 있잖아요. 그래서 맨 처음 듣다 보니까 없는데 있다고 하니까 미치겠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게 <laughs> 실제로 어느 정도 나도 좀 공감할 수 있는 게, 만약에 아닌데 했다고 하잖아. 그게 진짜 미치거든. 그게 진짜 내가 아닌데 했다고 하는데 진짜 미쳐. 근데 문제는 이게 반박을 이렇게 빨리빨리 안 해주냐. 그럼 그게 진짜로 사실이 됩니다. 진짜로 그게 되거든. 그래서 결국에는 그것 때문에 이제 이걸 이게 법원 등기소 가갖고 이제 재산을 이제 하나씩 인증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대한민국 법원 인터넷 등기소 들어가서 직접 실시간으로 그걸 보여줍니다. 가장 확실한 인증 방식이지. 멍청도식으로 아니라. 그래서 바로 따다다닥 입력하고 하는데, 신청하신 그런 번호로는 부동산 소유 현황 조회 내역이 없다. 소유 부동산이 존재하지 않는 경우 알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다. 그래서 없는 걸로 이렇게 뜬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이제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제 의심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나 같은 사람들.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또 이제 구청 가가지고 이제 공문서로 또 보여주더라고. 보는데 결국은 이제 조회 결과가 없다. 그래서 뭐 보겸이 뭐 한남더일이 있다, 아파트가 뭐 4채다 5채다 막 이런 얘기들은 전부 다 이제 그거는 이제 허위 사실이다. 이걸 또 인증을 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또 이제 금융자산을 또 인증을 하더라고. 그래서 계좌정보 통합관리 서비스 들어가서 명의로 된 통장을 또 다 보여줘. 근데 뭐 국민은행 238원 있고, 뭐 기업은행 1,900원 있고, 뭐 다 보여주거든. 신한은행 막 한 2만 원 있고, 그러다가 조금 많은 게 우리은행이 조금 있더라고. 우리은행에 체크카드 쓰는 거 160만 원 있고, 그리고 청약저축은 2만 원 한 번 딱 넣고 이제 안 넣고 있고, <laughs> 그리고 제일 많은 게 농협 쪽에 2천만 원 들어있는 게 있는데, 이게 또 이제 쇼스 쪽으로 그대로 투입되는 금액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이런 거 다 제외하고 나면 뭐 난 가진 거 이게 줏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자기가 영상으로 말씀드려야겠다 생각한 이유는 방금 전 말한 대로 진짜로 그런 얘기들이 되게 많았는데, 자기는 10년 동안 습관이 뭐냐면 돈 들어오면 또 그거 뭐 이제 flex하고 컨텐츠 만들거나 아니면 가족들이랑 flex하고 이렇게 자기는 살아와가지고, 여러분들이 내가 진짜로 돈이 썩어 남아 돌아가지고 이렇게 뭐 flex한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시면 그건 조금 서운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워낙에 그런 내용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요걸 보고 사람들 반응들은 그거야. 야, 우리 보겸이 형이 집도 좋고 건물 있고 차도 있고 그러면 안 되냐? 막 이런 거 있지. 나는 우리 보겸이 형이 본인한테 돈을 좀 많이 썼으면 좋겠어. 이런 이야기. 행복하게 내버려 둬라. 그래. 오킹도 페라리인가 그거 타고 다니지 않냐, 그지? 그러면서 뭐 자기가 번 돈을 왜 해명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가족으로라도 선을 지키자라는 이야기부터 뭐 사람들의 반응은 좀 이제 우리 보왕님이 좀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다. 그 와중에 400만 복귀 축하해 형이라고 50만 원 누가 flex 했는데 보니까 그새 400만 찍었더라고. 그래서 오, 축하드립니다, 보왕님. 저 10,000명만 주시면 <laughs> 저 10,000명만 나 10,000명만 나 진짜 나 앞자리에 4점 찍어보고 싶다.
그래서 뭐 이 얘기가 나는데, 근데 일단은 이걸 보고 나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와, 저 사람 번 게 천문학적으로 들어올 건데 진짜 진짜 뭐라고 해야 될까? 나도 좀 깜짝 놀랐거든. 말도 안 되는 금액이 들어올 건데 저게 가능해? <laughs> 나도 맨 처음에. 그래서 솔직히 얘기해서 나는 저게 사실이라도 굉장히 큰 문제가 있다고 봐. 저게 사실로 보여지잖아, 지금 당장으로 봤을 때는. 근데 저게 사실이라도 굉장히 큰일이거든. 저러면 난리 납니다, 여러분. 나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렇게 금융자산이랑 부동산 자산이 없는 거지, 나중에 좀 이제 현물자산이 조금 있었으면 좋겠어. 현물자산은 뭐냐면 이제 골드바 같은 거 있잖아. 이렇게 한 덩이 한 2억씩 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 몰래 이제 집에 이제 뭐 보면 금고 같은데 그 골드바 한 두어 덩이 있지. 야, 그 정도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그 옛날에 뭐 그 얘기 문재인이 금괴 50조다 뭐 이런 얘기. <laughs> 문재인 맞나? <laughs> 최순실이었나? 하여튼 모르겠다. 하여튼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몇십 조까지는 아니더라도 저건 너무 너무 사실 아니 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저거는 돈을 얼마나 쓸어담는데 돈이 저렇게 한 게 저게 문제라고 그게. 그래서 나는 뭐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골드바 같은 거 조금 사놔가지고 한 이게 집에 좀 이렇게 몇 덩이 묻어놓고 그랬으면 <laughs> 좋겠는데, 근데 실제로 저런 사람들이 있긴 있습니다. 되게 보기 드물긴 드문데 희한하게 스트리머 중에서 저런 류의 사람들이 있더라고. 난 몇 명 봤던 것 같아. 스트리머 중에서 희한 유독 저런 사람들이 몇 명 있었던 것 같아. 그냥 그때그때 들어오면 그냥 뭐 이 정도면 나 뭐 충분한데 이러면서 지꺼 쓰고 이제 여기 뿌리고 이제 그런 사람들을 실제로 봤거든. 근데 일단 여러분에게 말하고 싶은 거는 물론 우리 보왕님이 훌륭하신 분인 건 맞지만 저런 생활 습관 절대로 좋은 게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알았지? 저거는 절대로 좋은 게 아니야. 사람이 대비를 해야 되니까 항상 대비를 해야 된단 말이야. 유비무환이라고 해서 돈을 벌 때 그런 것들을 이제 대비를 해야 돼. 이렇게 자산들을 쌓아두고 그래야 되니까 아무쪼록 뭐 보왕님 400만은 축하드리는데, 부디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런 소비 패턴은 본받지 않았으면 <laughs> 좋겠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요 조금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시아.